오늘도 시청하러 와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현재 리니지M 공식 홈페이지에 인사이드M 기억의 섬이라고 새롭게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인사이드M 관련해서 하냐 안하냐 그런 논란이 많았었는데 다행히도 인사이드M은 진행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사이드M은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 암흑기사가 리부트 되는 마당에 어떠한 사전 내용도 없이 리부트만 해준다? 어느 누가 플레이하시는 분들께서 암흑기사를 준비하고 넘어갈 생각을 하겠습니까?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했고요. 일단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공지가 올라온 게 25년 11월 24일 오전 10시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사실 저는 수요일쯤에나 공지가 올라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월요일날 올라왔어요. 이게 뭘까요? 아이온2가 분위기가 안 좋아서 그럴까요? 이거는 제가 마지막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지금 12월 1일 월요일 오후 8시에 리니지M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한다고 이렇게 공지가 떴으니까 12월 1일 월요일 오후 8시 많은 기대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인벤자리 잘 비워두세요. 그리고 당연히 출연자는 우리 게임 할까 영이랑 리니지M 인사이더 나옵니다. 우리 실장님이랑 재경님 나오시려나? 근데 보니까 여자 암기는 없어요. 남자 두 분 나오실 것 같은데 갑자기 두 분 다 키가 크셨어요. 자, 중요한 거는 60레벨 이상 캐릭터로만 받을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내가 본계정이 아닌 부계정 좀 다르게 키우실 분들은 빠르게 키우시고요. 우편으로 지급되는 선물은 지급 시점으로부터 15일 이내에 접속 기록이 있는 계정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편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쿠폰은 없을 것 같아요. 12월 3일 수요일 정기점검 전까지 수령 가능한데 가능하면은 그냥 바로바로 받길 바랄게요. 그러면은 하나 더 체크를 해볼까요? 11월 24일 월요일이에요. 저번에 인사이드M은 언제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공지가 나왔었던 이제 인사이드M 광폭의 전사들 가장 최근이죠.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9월 10일 오전 10시에 공지를 했어요. 9월 10일이면요 수요일입니다. 그러면 그 다음 거 한번 더 볼까요? 광전사 전에 했었던 내신 6월 11일 날 공지가 올라왔어요. 6월 11일도 수요일입니다. 인사이드M을 이제 진행하기 전에 바로 그전 업데이트 공지하고 나서 바로 인사이드M 공지가 올라왔거든요. 그런데 이번 공지는 월요일날 갑자기 올라왔다. 뭔가 길게 말 안 해도 우리 형님들 무슨 느낌인지 저보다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총사 같은 경우 본토 원정대는 2월 24일날 한번 올라온 적 있긴 해요. 인사이드M 일주일 전에. 이거는 또 월요일이거든요.
이때 혹시 뭐 다른 게임 나오거나 무슨 문제가 있었나요? 그래서 갑자기 이것도 월요일이더라고요. 아무튼 이번 공지도 월요일날 이렇게 또 공지가 나왔고요. 가장 다행스러운 거는 인사이드M을 우리 형님들께서 걱정하셨는데 진행한다는 점이죠. 다음 주 월요일이니까 우리 형님들 좀 빠짐없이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우편 보상 많이 받으셔서 저보다 많이 뜨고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 제가 바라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